안녕하세요. 사회복지사 햇쌤입니다. 배너 광고나 다양한 광고를 보면 힘든 누구를 도와주세요 라는 광고가 많이 보이다 보니 저 사람은 어떻게 선정되는 걸까 라는 생각과 함께 저렇게 이름까지 적어서 내보내면 문제 있는 부분 아닌가? 라고 고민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따뜻한 우려를 표하는 분들을 만날 때마다 세상에는 역시 정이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듭니다. 아마도 이와 같은 궁금증을 가져주시는 덕분에 세상은 더욱 따뜻해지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사회복지에서는 대상자를 클라이언트라고 합니다. 줄여서 CT라고도 하죠. 해당하시는 분께서 직접 전화를 걸어서 복지를 받을 수 있는지 여쭤보고 신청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 그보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 사례를 만나기도 합니다. 수급자에 대한 명단이 관리되고 있는지도 궁금해하시던데 아무래도 지원이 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각지대나 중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명단을 관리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 부분과 별개적인 대표적인 예로 좋지 않은 환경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보이면 주변 이웃들이 걱정되어 동사무소나 경찰 등에 연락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그 연락받은 기관에서 일단 현장 조사를 위해서 현장 방문, 즉 답사를 나갑니다. 그리고 파악을 하죠. 정말 도움이 필요해 보인다면 그때부터 신속하게 다른 기관과 연계합니다. 예를 들어 동사무소에서 전화를 받았다면 해당 복지 담당자와 경찰 혹은 상황에 따라 구조조치를 위한 119나 사회복지단체 및 기관 등과 연계하여 함께 방문을 하기도 하죠. 합류한 사회복지기관 등에서 전문 사회복지사들이 사정이라는 것을 합니다. 초기 상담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 부분으로 쉽게 예를 들자면 그분과 대화를 통해 깊은 사정을 파악하게 되는 거죠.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를 알게 되는 부분이에요. 그 뒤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다, 장기적으로 지원이 필요한 부분이다 생각되면 사례회의 등을 통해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기도 하고 어떤 지원이 적절할지 여러 기관과 함께 협의하고 대상자분과도 대화를 나눕니다. 아무리 좋은 복지라도 해준다는 생각에서 선택권 없이 받으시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으니까요. 물론 초기에 연락을 받았던 기관에서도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자원을 연계하는 노력을 돕는 등 꾸준히 사후관리까지 함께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실적인 삶의 유지를 위해 기부가 필요한 부분이라면 가명 처리 및 주요 정보를 비공개 처리한 뒤에 진행하게 되죠. 이때 기부단체와 연계하여 기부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이보다 더 세세한 작업들이 시행되긴 합니다만 이해를 돕기 위하여 아주 간략하게 작성된 내용이란 것을 알아주세요. 따뜻한 마음에 찾아온 불안과 걱정을 덜 수 있는 정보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따뜻한 겨울, 마음 따뜻하고 웃을 일 많은 다복한 하루 되세요.